씨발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그냥 먹을 걸.
궁 있음?
무슨
해볼까?
해보
킬을 양보를 하겠다.
되긴 했네.
뻥. 살자 특공 샤코. 공원? 오케이, 오케이.
공원. <laughs> 아이, 존나 어이없네, 게임.
럭스 엄마. 마마, 럭스 마마 같이.
어, 뭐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거?
나 왜 걸렸?
아, 역시 벨코즈 성능이.
나 럭스랑 같이 갈게.
얘 리안드리 가야겠다.
<laughs> 이건 기회야.
아, 반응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네 저거.
아이, 샤코 성능 좋네.
84대.
이겼어, 이 자식아.
<laughs>
어, 빵댕이.
살자 콤보.
뭐야, 너 왜 이렇게 날래, 저거? <laughs> 갈리오 그냥 미나토인데? 그 빛성광인데?
<laughs> 안녕하시기.
<laughs> 어, 탈진? 럭스 전투 불능인데 어쩔 건데. 달려라, 샤코.
궁사기, 궁사기.
갑자기
안녕하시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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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시기.
5킬밖에 안 걸린 건 좀 사고네. 얘한테 탈진은 걸어. 오, 퀸 폭사했다.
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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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딕.
하하, 박스, 박스, 박스.
<laughs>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그냥 촉촉촉 하고 나오네.
<laughs>